시월 사일 토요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간절한 기다림에 응답하신 하나님, 새 아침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께서 저희의 마음을 깊이 감찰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거울 앞에서 저희의 믿음을 점검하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귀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네. 주님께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진흙탕에서 나를 건져주셨네. 내가 반석을 딛고 서게 해주시고 내 걸음을 안전하게 해주셨네. 주님께서 나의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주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주님을 신뢰하여 우상들과 거짓 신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복되어라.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많이 하시며 우리 위한 계획을 많이도 세우셨으니 아무도 주님 앞에 이것들을 열거할 수 없습니다. 내가 널리 알리고 전파하려 해도 이루 헤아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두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제사나 예물도 기뻐하지 아니합니다. 번제나 속죄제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때 나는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나에 관하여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따라 내가 지금 왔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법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나는 많은 회중 앞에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주님께서 아시듯이 내가 입을 다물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의를 나의 가슴속에 묻어두지 않았고 주님의 성실하심과 구원을 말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그 미쁘심을 많은 회중 앞에서 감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시니 주님의 긍휼하심을 나에게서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한결같은 사랑과 미쁘심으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십시오. 아멘. 다윗은 일 절에서 자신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경험을 회상합니다. 그는 그 간절한 기다림과 기도 끝에 마침내 주님께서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울부짖음을 들어 응답하셨음을 증언합니다. 다윗에게 있어 이 기다림은 주님께서 반드시 행동하실 것을 신뢰하며 인내하는 온전한 믿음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다윗의 상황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곤경을 깊은 절망과 죽음의 위협을 상징하는 멸망의 구렁텅이와 진흙탕에 빠진 것에 비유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를 그곳에서 건져내어 안전하고 굳건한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그의 삶과 걸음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경험은 다윗의 입에서 새 노래로 터져 나오게 됩니다. 이 노래는 주님께서 그의 상황을 완전히 새롭게 해주셨기 때문에 부를 수 있는 찬양이었습니다. 다윗의 구원 역사가 널리 알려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주님의 구원하는 능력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삶의 깊은 고난 속에서 다윗처럼 주님만을 간절히 기다리는 신뢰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인내할 때 주님은 우리를 절망에서 건져내어 안전한 곳에 세우시며 우리의 입술에 기쁨의 찬송을 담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 이야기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 나아오는 통로가 되도록 사용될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다윗은 주님의 응답을 통해 참된 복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복을 선포합니다. 진정한 복은 오직 주님을 신뢰하며 그분만을 의지하고 힘이 없는 우상이나 거짓 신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다윗은 주님 외에 다른 대안, 즉 힘으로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착각했던 오만한 자들을 신뢰하는 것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다윗이 깨달은 것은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며 우리를 향한 수많은 계획을 세우신 유일하고 강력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선포합니다. 다윗은 주님께서 형식적인 제사나 예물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제사제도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의 순종이 결여된 껍데기뿐인 제물은 가치가 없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다윗이 고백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열린 귀를 가진 내적인 헌신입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바울은 자신의 헌신을 다짐합니다. 다윗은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대로, 즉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왔다고 말합니다. 그는 율법을 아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하며 주님의 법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순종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이며 형식적인 제물보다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직 주님께만 참된 신뢰를 두고 세상의 헛된 힘이나 물질을 의지하지 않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 생활이 형식적이지 않도록 늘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기쁨으로 그분의 뜻을 행하는 삶, 다시 말해 일상에서의 순종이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임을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과 순종의 기쁨을 경험한 다윗은 이제 그 은혜를 침묵하지 않고 선포하는 증인의 사명을 다짐합니다. 그는 많은 회중 앞에서 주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신 기쁜 소식을 전하며 그 소식을 입을 다물고 있지 않을 것이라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그는 구원의 기쁨과 주님의 공의로우심을 가슴속에 묻어두지 않았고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다윗이 선포하고자 한 핵심은 바로 주님의 성실하심과 구원, 그리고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그 미쁘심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구원 이야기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는 언약적인 행위임을 알고 그 소식을 통해 공동체가 복을 받도록 책임을 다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고백과 선포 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시니 주님의 긍휼하심을 나에게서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긍휼하심과 사랑, 미쁘심을 거두지 말아 주시기를 요청하면서 언제나 자신을 지켜주시기를 구합니다. 다윗은 과거의 응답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혜와 보호하심이 순간순간 필요하다는 것을 겸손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혼자만 간직하지 않고 공동체와 세상에 담대하게 선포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주님의 성실하심과 구원을 나누는 것이 바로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증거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고백 위에 서서 과거의 은혜뿐만 아니라 오늘과 내일의 긍휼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을 간절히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은 고난 속에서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다윗의 확고한 간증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능동적인 기다림의 신앙, 마음을 드리는 순종의 예배, 그리고 그 은혜를 증거할 증인의 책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처럼 우리는 삶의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그 기다림은 우리를 안전한 반석 위에 세우시는 구원의 역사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구원에 대한 우리의 응답은 형식적인 제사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는 순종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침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과 그분의 한결같은 사랑과 미쁘심을 우리 가슴속에 묻어두지 않고 적극적으로 세상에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간증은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의 구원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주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강력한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용기를 내어 선포하는 증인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리할 때 주님의 긍휼하심과 신실한 사랑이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간절한 기다림에 신실하게 응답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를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 반석 위에 세우시는 주님의 놀라운 구원과 응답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고난 속에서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헛된 것을 의지하며 형식적인 예배에 머물렀던 저희의 불신앙과 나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주님께 참된 신뢰를 두고 주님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구합니다. 저희가 경험한 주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과 신실한 사랑을 담대하게 세상에 선포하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긍휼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이 언제나 저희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